<clears throat> 자, 외심이네. 외심이라고 그랬어. 그랬을 때 X각하고 Y각을 찾아서 빼라. 외심이니까 어떻게 풀어야지? 이 각은 어떻게 외, 외심이니까 여기에 있는 이 각은 A각의 몇 배? 두 배. 그러니까 몇 X? 이 엑스. 자, 보자. 그럼 여기가 삼십사 도야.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몇 도? 여기가 이십 도잖아, 지금. 그러면은 여기도 몇 도가 되는 것이야? 이쪽도 이십 도가 돼야 되겠지. 외심은 외접원이 그려지는데 반지름 반지름으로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것이지. 자, 외심 간단히 이렇게 하면은 지금 뭐하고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고 이 길이도 같잖아. 그러니까 삼십사 도면 여기도 삼십사 도, 여기가 이십 도면 여기도 이십 도 이렇게 되는 것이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가 몇 도가 되는 것이야? 이십 도. 그러면은 이엑스가 몇 도가 돼? 사십 도가 나왔으면 백팔십 도가 되려면 백사십 도가 돼야 되겠네. X는 몇 도? 칠십 도. 여기가 칠십 도야. 이쪽은 몇 도였어? B가 오십사 도. 그리고 C, 아니 Y. 거기에다가 Y만 더해지면 뭐가 돼야 되겠어? 백팔십 도. Y는 백팔십에서 백이십사를 빼야 되겠지? 그러면은 오십육 도. Y는 오십육, X는 칠십. 칠십에서 오십육을 빼면 십사 도. 십사 도가 정답입니다. 외심에 대한 기본 정의인데 이걸 못 풀면 안 되는데. 최강진, 정신 차려잉.